너와 나 그곳으로 데려가. 내 손을 잡고 날아올라. 여긴 NeverLand NeverLand.
안녕하십니까. 고고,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어, 전유진의 새로운 소식과 빌드업되는 소식을 간혹가다 평론하는 고고여명티비입니다. 고고티비는 어, 전유진이 어, 기존의 K트롯, 어, 기존의 어, 트롯과 차별화되면서 어, 대한민국을 물론 세계에서도 일부나마 K-팝 또는 K트롯을 확장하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전유진을 검색하다 보니까 전유진이가 내일 모레 이십사일 날 디지털 싱글 앨범 NeverLand를 발표한다 그럽니다. 축하합니다. 어, 전유진 팬과 전유진에 어, 드리고 싶은 말은 마음대로 해라. 네 마음대로 해라. 모든 것을 해라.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요. 어, 기존에 음, 우리 그 고전적인 트롯 또 그동안에 장윤정이나 뭐 홍진영이나 세미 트롯이 많이 나왔죠. 여성을 말하는 겁니다. 여성 트롯 가수들을. 그런데 거의 차별화가 안 됐죠. 대중의 인기가 있었으나. 근데 전유진은 어, 대단한 잠재력과 차별성을 그 자체로 갖고 있습니다. 외모, 그 다음에 언행, 그 다음에 음색, 그 다음에 곡 해석력, 그런 게 다 기존 트롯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내용이고, 제일 무기가 있는 것, 무기가 되는 것이 어, 중저음의 고음까지 뽑아내는 그 음색 아주 중요하죠. 그런데 굉장히 무게감도 있고 절제도 있고 고급스럽고 아름답죠. 그렇죠. 일반 테너 가수들이나 소프라노 가수들하고 또 다릅니다. 어? 그리고 거기다가 어, 가장 확실한 무기가 나이라는 겁니다. 이제 고이니까 십팔 세죠. 낭낭 십팔 세. 전유진 마음대로 해라 이런 건데, 이 NeverLand 그를 조금 약간 들어보니까 어? 눈을 감고 날아올라 <laughs> 이런 곡인데 기존 트롯하고 전혀 다르죠. 그리고 어떤 트롯 가수도 이런 걸 시도하지 않았죠. 그죠? 그리고 십 대 중반 고등학생의 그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고등학생 전유진이가 어 중이 때 데뷔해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어 고일 때 어? 부터 급부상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트롯 가수가 지금 있는 걸 보면 신세대 트롯 가수가 고등학생은 거의 없어요.
어? 그 간혹가다 티비를 보면은 그 티비 경연, 어, 트롯 경연에서 나오는 십 대들, 어? 주로 십 대들, 아, 어, 어떤 때 보면 십 대도 안 되는 애들이 나오죠. 완전히 차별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고티비가 계속 생각하기를 유진이가 왜, 음? 자기의 특성을 못 살리는가 하고 생각을 했어요. 기존의 트롯을 불러가지고 윤석열, 아니, 윤석열이란다. <laughs> 유진이가 차별화가 될 수가 없죠. 음? 그런 NeverLand를 보고 딱 내가 무릎을 쳤습니다. 이거 대박 예고다. 물론 전 가요계를 평정하듯이 또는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케이팝 아티스트들, 뭐 예를 들면 블랙핑크 같은 그런 반열에는 못 오르나, 못 오르나, 오르나 전유진의 차별화는 확실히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대박 예감입니다. 전유진의 하이틴이죠. 그죠? 근데 NeverLand 그, 어, 선전, 어, 포스터를 보면은 교복을 입은 전유진이가 십팔 세, 어, J-팝, J-락을 갖다가 말한, 어, 부른다 그러는데, 어, 이건 누가 기획을 했는지 아이디어 참 좋습니다. J-락을 부르게 되고, 음? K락보다 솔직히 십 대들한테는 J-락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들, 십 대들한테는, 어, 미국, 아메리칸, 어, 팝이 낫습니다. 이걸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어, 어떤 기획을, 기획사를 지금, 기획사가 맡고 있는지 기획을 하는 것이 좋고, 어, 컨셉을 확실히 잡았어요. 어? 교복, 또 전자기타, 그 다음에 이쁨, 그 다음에, 어, 또, 어, 상큼, 발랄. 그렇죠. 거기다가 또 뭐가 나왔죠? 이 곡을 보면은, 어? 눈을 잡고 날아올라, 노래 못 불러요. 저는 이런 노래는. 여, 여기 내 맘에, 내 맘에 많은 별빛이 더와라, 뭐 이렇게 완전히 십 대 하이틴 노래죠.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을 개, 어, 대상으로 한 건지 아니면 현재 십 대를 대상으로 한 건지 저는 불명확하나, 지금 고고티비 여명이나 또는, 어, 전유진을 좋아하는 중장년 세대는 항상 이런 추억을 갖고 있고 향수를 갖고 있죠. 그죠? 눈과 별과. 그렇죠. 요새 십 대들은 케이팝에 취해가지고 케이팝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굉장히 도전적입니다. 케이팝 그 여가수들 부르는 거 십 대, 이십 대들. 요새는 거의 십 대들이죠. 십 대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그리고 굉장히 빠릅니다. 곡이 도전적이고 빠르고 액티비티합니다. 그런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팝과 쉽게 말해서 케이팝과 또는 트롯의 중간에 있다 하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곡도 빠르지 않고 이거 어느 사람이 어느 작곡가가 곡을 줬는지 모르지만 전유진에 딱 맞는 곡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대박이 예고됩니다. <coughs> 이거 뭐를 말씀드리냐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K-트롯이라는 건 사실 없어요. 어? 유럽, 어? 유럽 팝 애호가들이나 아메리칸 팝 애호가들이나 또는 지금 라틴 아메리카의 라틴 팝이 한국의 트롯을 갖다가 어? 그 한국의 트롯, 기존 트롯을 접수할 이유가 없죠. 환영할 이유가 없죠. 왜? K-팝이 있으므로, 우리 여자 아이돌, 남자 아이돌이 있으므로. 그리고 음색이 맞질 않아요. 어? 일본하고는 맞죠. 그거를 전유진이가 K-팝을 가미시켜서 J-락으로 이 NeverLand를 갖다가 부른 음색을 보면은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전유진의 중저음과 고음의 그 서울 가 살자 또는 약속, 어, 헐헐헐 이런 건 하고 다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존 트롯하고 차별화를 시켜야 한다 하는 게 고고티브입니다. 그리고 지금 컨셉이 나오는 것이 학교 밴드를 갖고 나왔죠. 요새 이런 거 갖고 나오는 K-팝 아이돌도 없고 또 K, K-트롯은 솔직히 없어요. 기존 트롯 가수들도 없고, 그렇죠? 그런데 전유진아 왜 이런 걸 갖고 나왔을까? 차별을 시키겠다는 거죠. 누가 기획을 했는지 모르나 전유진이가 이런 부른 노래를 부른 것은 기존에 오공육공의 기존 어? 그 전유진 팬들도 어, 타겟으로 했고 또 십 대, 이십 대들도 타겟으로 했다. 상당히 좋은 시도입니다. 어, 전유진의 외모와 전유진의 어, 현재 낭당 십팔 세 또는 현재 정유진의 어, K-트롯, K-트롯과 K-팝의 확장성을 갖다 시도하는 것은 대단히 좋은 것이다. 음? 전유진의 빌드업이 시작됐고 전유진과 기존 트롯 가수들, 어, 그 뭐죠? 그 트롯 경연대회에 나와서 십 대부터 뭐 사십 대까지 그들과 차별화를 시도했다. 대단히 좋은 겁니다. 전유진의 승승장구를 바라고 전유진의 빌드업 무궁무진한, 어, 전유진의 성장을 바라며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